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과거 행한 모든 죄 생각하고 두려웁고 떨리는 마음으로 애통하며 철저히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지은 죄를 숨기고 덮지 말고 가지가지 전부를 드러내어 명백하게 솔직히 고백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감정으로 일시적 흥분 말고 의지로서 생활을 변화시켜 새 생활에 새롭게 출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옛사람을 십자가 못 박아서 완전하게 죽이어 바치면 부활 생명 받아서 영생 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주 십자가 밑에서 회개하면 유전죄와 자범죄 모든 죄를 흔적 없이 전부가 사함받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세상 부귀영화도 낡아지고 왕후장상 권세도 소용없고 하나님의 심판이 닥쳐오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마음 문을 열어서 비워놓고 예수님을 환영해 모셔오면 영원 천국 맘에서 시작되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과거 행한 모든 죄 생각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애통하며 철저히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지은 죄를 숨기고 덮지 말고 가지가지 전부를 드러내어 명백하게 솔직히 고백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감정으로 일시적 흥분 말고 의지로서 생활을 변화시켜 새 생활에 새롭게 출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옛사람을 십자가 못 박아서 완전하게 죽이어 바치면 부활 생명 받아서 영생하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주 십자가 밑에서 회개하면 유전죄와 자범죄 모든 죄를 흔적 없이 전부가 사함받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세상 부귀 영화도 낡아지고 왕후장상 권세도 소용없고 하나님의 심판이 닥쳐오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마음 문을 열어서 비워놓고 예수님을 환영해 모셔오면 영원 천국 마음에서 시작되네.